와. 인사할까요?
네.
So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오디입니다.
와.
현재 관객 수가 만 명입니다.
네. 네.
만 명.
어, 만 명이라고요?
네.
지금?
네, 만 명이에요.
와.
저 뒤쪽 좌석도 일어나셨어요?
이야.
오.
와, 꽉 찼다, 진짜.
기분 어떠세요?
대박. 아, 일단 이렇게, 어, 홀가분 페스티벌에 저희 지오디가 또 이렇게 한 부분을, 어, 받아서 이렇게 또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낮부터 이렇게 즐기신 거죠? 어, 그래요.
어, 저, 저, 예, 어제 밤부터 즐기셨다고, 예, 예.
앞에는, 네. 그러니까.
예, 예.
오늘 낮에 굉장히 더웠고 또 미세먼지 때문에. 네, 근데 어떻게 즐겁게 보내셨어요? 행복하셨나요? 그 행복을 저희가 더 이끌어드리겠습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요.
Yo, what's up, man? 아, 날씨도 덥고 미세먼지도 진짜 많고 또 꽃가루수도 있고 지금 지금은 모기 새끼들하고 하루살이 새끼들하고 친구 됐을 거야. 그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온 김에 뭔지 알지? 우리 지금 아직도 한, 한 열 곡 남았어.
아, 진짜요?
그렇지.
오.
그러면 우리 빡시게 달리는 거 알지? 예.
자, 준이 형 말대로 이제 시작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이곳이 문 닫을 때까지 저희와 함께 즐기다 가시면 얼마나 좋을까요, 그렇죠? <laughs> 자, 재밌게 즐기시고 모든 거 훌훌, 털, 훌훌 털어버리시고 오늘 즐거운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장소가 저희한테 굉장히 뜻깊은 장소예요.
맞습니다.
그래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더 어,
아, 뭐가 뜻깊은 거죠?
저희가 이제 어, 오랜만에 돌아왔을 때 이곳에서 처음 돌아왔죠.
네. 네. 처음.
예.
네, 콘서트를 했었죠.
그래서 그때 그 마음으로, 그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번 빡시게 놀다 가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그 팬 여러분들에 대한 얘기를 할 때,
네.
네.
어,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이 지금 삼분의 일 지점까지 공감하세요.
네네네.
<laughs>
뒤쪽에 공감 안 되시더라도 무조건 소리 질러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그리고 이 홀가분 페스티벌은 정말 제가 아까 쭉 봤거든요. 근데 뭐 친구끼리 오신 분들도 있고 특히 또 가족분들끼리 와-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맞아요.
애기 데리고 이렇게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보기 좋았습니다.
네.
그리고 오늘 라인업 너무 훌륭했어요. 네, 볼빨간 사춘기, 케이윌, 에일리, 김현우 선배님, 또 저희까지.
네. 어. 네.
네, 오늘 끝까지 처음 시작하는 그 마음으로 즐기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아, 계속 서 계시면 되나요?
아, 뭐, 자유롭게 하시기 바랍니다.
네네네.
네.
아, 네.
왜냐하면, 어, 앞에는 두 곡은 신나서 일어나셨잖아요.
네.
지금부터 부를 곡들은 다 따라 불러야 돼요.
네. 어.
네.
다 따라 부르고 그냥 그냥 스탠딩 공연이라고
그렇다면,
아, 그럼요.
생각하세요. 예.
아, 그런데, 그런데, 만약에 저 뒤쪽에 조금 나이 들으신 분이 앉아 계시면 궁뎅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는 뭔지 알죠? 조금 도와주시면서 같이, 같이, 이렇게 해서 같이 노는 거야. 뭔지 알지? 네.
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다리 후들후들 후들후들 거리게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.
네.
예.
노래 들려드릴게요.
다음 곡. 네.
함께 불러주세요.